반갑습니다. 고2 문학 이근삼의 원고지 희곡 작품을 같이 볼 건데요. 작품의 일반적인 특징 그리고 작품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새로운 기법에 대한 기본 문학 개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근삼의 원고지는요, 반복되는 일상 그리고 그 일상 속에서 기형적으로 살아가는 가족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모습으로 가족들이 서로 소통 안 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자, 이거는 현대인의 이런 무의미한 일상, 그 다음에 인간의 소외 그런 문제를 그린 희곡 작품입니다. 무대 장치도 독특하고 분장도 독특하고 소도구, 뭐 대사 동작 이런 것에도 반어나 풍자 같은 그런 희극적인 과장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소파 커버도 원고지 문이고 원고지로 세운 것 같은 벽으로도 설정이 되어 있고, 사실 이런 설정들은 사실주의 극이 이런 무대 배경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원고지를 보면서 일반적 특징도 공부하고 서구 현대극의 새로운 기법에 대해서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근삼의 원고지처럼 이렇게 실험적인 기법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일반적인 연극의 모양에서 완전히 벗어난 이런 연극을 부조리 연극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개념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전통적 구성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개성이 상실된 등장인물들이 나오고요. 이렇게 논리적 언어가 사용되지 않은 해체된 그런 언어를 통해서, 자, 현대인의 소외된 정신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연극을 부조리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상식적이고 이해가 가능한 내용들은 합리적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와 반대로 부조리한 상황이 설정된 그런 연극을 부조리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연극들은 대부분 특별한 사건이 없습니다. 자, 사건이나 뚜렷한 갈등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극중에 아주 특이한 상황들만 주로 전개가 되죠. 자, 작품 읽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등장인물들의 말이나 행동, 그 다음에 무대 장치 모두 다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현대인의 그 소외된 정신 상황이나 사회적인 현실을 비판하는 그리고 풍자하는 그런 연극을 부조리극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연극에 사용된 소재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그 희곡의 제목이기도 한 원고지는요. 자, 여러분도 알다시피 원고지는 굉장히 규격화된 것이죠. 규칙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쓰는 방법이 정해져 있고 띄어 쓰는 거, 뭐 그 칸 문단을 바꾸는 거 이런 것들이 전부 규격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반복적인 일상의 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글에서는 원고지는 그 직업이 교수인 주인공이 원고 집필에 얽매여서 또 다른 돈을 버는 그런 수단이 되고 있는 거죠. 자, 희극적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희극은 희곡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자, 코미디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규격화되고 반복적인 일상의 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과서에 나오는 희곡 부분에 첫 장면에 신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교수가 신문을 읽는 그런 장면이 그 첫 장면에 나오죠. 그런데 그 내용이 상식적이지 않고 비현실적입니다. 2살짜리 어린아이가 뭐 아버지를 죽였다든가 지프차가 동대문을 받아서 동대문이 전부 다 부서져 버렸다든가, 그리고 그 원래 보고 있던 신문의 내용이 3년 전의 내용과 똑같다든가, 자, 이런 신문의 내용은 비정상적이고 부조리한 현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3년 전의 내용이 현실에도 반복되고 있는 것처럼 매일 똑같이 일상이 반복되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소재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교수가 허리에 메고 있는 철쇠가 있었죠. 쇠사슬입니다. 자, 이것은 그 아버지로서의 혹은 가장으로서의 구속과 책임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그 교수의 처가, 아내가 그 쇠사슬을 다시 이렇게 묶어주면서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끊임없이 이렇게 가중시키는 그런 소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노동의 중압감을 상징하기도 하고 이 쇠사슬에 매여서 헤어날 수 없는 교수의 과중한 업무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허리에 메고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교수의 상황을 풍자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풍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더라도 이거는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희곡은 부조리극이니만큼 표현상으로도 굉장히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먼저 제일 두드러진 것은 이야기의 전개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사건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갈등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도 극중 상황을 가지고 작가가 비판하고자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현대인의 일상적인 삶이 굉장히 무의미하고 자, 무가치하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희곡의 굉장한 특징이라면 등장인물인 장녀와 장남이 등장인물이면서 동시에 이야기를 설명하는 해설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설정은 여러분들이 1학년 때 배웠던 그 파수꾼에도 똑같은 설정이 있었죠. 등장인물이 동시에 극중에서도 활약을 하면서 동시에 직접 자신이 사건의 진행이나 어떤 상황을 설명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극중 등장인물이 직접 자신이 그 사건의 진행이나 상황을 설명하게 되면, 자, 일단 아주 독특한 것이기 때문에 관객의 관심을 끌게 되겠죠. 자, 이렇게 관객의 관심을 유도하는 이유는 당연히 그 다음 장면을 훨씬 더 강조하고 부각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작가가 드러내고자 하는 교수의 부조리한 삶이죠. 자, 이 삶 자체를 장녀의 입을 통해서 부조리한 삶을 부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인물이 해설자가 되어서 이야기를 이렇게 중간중간에 전달을 하게 되면, 사실 이렇게 되면 관객이 극에 이렇게 몰입하는 걸 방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관객의 몰입을 방해합니다. 자, 하지만 이 방해로 잠깐 이야기의 흐름에서 빠져나오게 되면 관객들은 이야기와 거리를 유지하게 됩니다. 객관적으로 거리를 유지하면서, 자, 객관적 거리가 생기면서 이것을 통해서 내용을 비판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으로는 이 작품에 등장하는 여러 가지의 소품입니다. 특히 의상이, 그 교수의 의상이 굉장히 독특했죠. 원고지를 덧붙여 만든 양복입니다. 그리고 허리에 철새와 그 쇠사슬이 이렇게 감겨져 있는데, 자, 이거는 구속을 상징하는 거죠. 여러분이 그냥 봐도 알겠지만, 자, 교수는 구속되어 있는 겁니다. 자, 책임과 의무에 구속되어 있고 규격화된 자, 규격화된 일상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등장하는, 여기에 나오는 이야기의 전개나 장녀의 소개나 이런 소품은 모두 현대인의 비극적 상황을 굉장히 코미디로 희극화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그런 내용, 그런 희곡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공부하시면서 지난 시간에 예전에 우리가 배웠던 그 스노우맨이라는 작품이 있었죠. 현대인의 삶을 아주 그 비극적으로 드러냈던 그 디스토피아 소설이 있었습니다. 그 소설하고 관련지어서 해석해 보시는 것도 작품을 감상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네 번째 작품의 특징으로 등장인물의 이름에 대한 것입니다. 자, 이름이 하나도 나오질 않았죠. 교수, 처, 장녀, 장남 이렇게 호칭만 제시되어 있고 실제로 인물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그 예전에 봤던 작품 중에 파수꾼이라는 작품에도 똑같은 게 있었죠. 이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희곡에서 파수꾼에서는 전부 가, 나, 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었죠. 그리고 그 이장 이런 식으로 직책 이름이 나오고 그 실제로 등장했던 인물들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설정 자체는 대체로 개인의 상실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름이 있는 것은 개인의 것을 인정하는 것이니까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은 개인의 상실, 그 다음에 획일화, 삭막한 현실. 자, 이런 그 사회적 문제를 상징적으로 드러낼 때 자주 사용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 희곡에 등장하는 대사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교수가 말한 대사 하나만 가져왔는데요. 교수가 신문을 혼자서 읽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비가 많이 왔군. 강원도 쪽에 눈이 굉장한 모양인데 또 살인이야. 이번엔 2살 난 애가 자기 아비를 죽였대. 참 지프차가 동대문을 들이받아 동대문이 완전히 부서졌군. 지프차는 도망가 버리고 이렇게 하면서 혼잣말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혼잣말은 희곡에서는 독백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극 안에 등장인물이 혼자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 심리 상태를 직접 전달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자신의 말이니까 제일 잘 전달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대사의 종류 두 번째는 대화체입니다. 자, 대화는 희곡에서 뭐 제일 많은 거죠. 자, 처가 아내입니다. 자, 처가 여기 좀 계세요. 저 밥을 좀 지을게요. 교수가 괜찮아, 밥 먹었어? 이렇게 서로 대화하는 내용들입니다. 자, 이런 대화는 그간의 등장인물들끼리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인물의 성격이나 심리 상태를 여기서는 간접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인물들 간의 갈등이나 사건을 전개할 때 대화를 통해서 주로 드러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장녀가 말하는 내용입니다. 자, 장녀가 해설자 역할을 하면서 그 관객들한테 말을 거는 내용이죠. 자, 관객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벌써 아침이 됐습니다. 자고 있는 교수를 가리키며 아버지는 연구하시다 가끔 그대로 책상에서 주무신답니다. 그야말로 학자지요. 이렇게 해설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방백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극 안의 등장인물이 자, 다른 인물들과 차단된 상태로 관객한테만 이야기를 겁니다. 자, 이때는 같은 극 안에 다른 인물과 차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달을 하게 되면 극적 상황에 대해서 관객들의 기대 심리를 끌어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야기가 전개되다가 중간에 이렇게 등장인물이 해설을 시작을 하면 어떤 내용이 전개될 것이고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될 거라는 그런 신호이기 때문에 자, 관객의 기대 심리를 끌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관객의 감정 몰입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야기에 관객들은 전부 집중해 있는데 갑자기 해설자가 등장을 하게 되면 자, 감정 몰입을 일부러 방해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야기 속에 빠져드는 걸 방해해서 심리적으로 거리를 두게 만든다는 겁니다. 잠시 멀어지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거리를 두게 되면 관객들은 생각할 시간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작품 내용을 통해서 등장인물의 상징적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 그 문학사적으로는 1950년대 말에 등장을 했습니다. 자, 전쟁 후에 생존을 위한 논리가 강조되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그 파괴된 환경을 되살려서 경제를 개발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물질이 만능주의라는 풍조가 대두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삶과 관련된 다양한 문제를 탐구한 문학 작품에서는 사회가 급격히 변화되는 그런 가운데 기존 전통 가치가 무너지고 나타나는 여러 문제점에 대해서 바람직한 인간의 모습을 그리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등장인물의 그 주인공인 교수의 모습을 통해서, 자, 반복된 일상과 똑같이 반복되는 내용들이 있었죠. 일상과 이런 물질 만능주의의 그 영향으로 끊임없이 노동에 시달리는 현대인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우리 교과서 작품의 뒤쪽에 나오는 감독관의 경우에는, 자, 감독하는 사람이죠. 현대인들을 기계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현실적인 억압을 상징합니다. 자, 그리고 등장했던 천사는 실제로 감독관과 천사는 그 인물로 나오는 건 아니지만 천사의 경우에는 현대인의 잃어버린 꿈, 그리고 정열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희곡의 극적 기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자, 이 희곡에 주로 쓰인 극적 기법의 특징과 효과를 잠깐 장면을 가지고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260쪽에 보면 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머나, 그렇게 벌거벗고 계시면 어떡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교수 허리에다가, 자, 막대기에 감긴 철새를 줄줄 끌어다가 감아줍니다. 자, 처의 입장에서는 교수 허리에 그 철새가 없으면 벌거벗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이런 장면은 사실 내용 그 겉으로 볼 때는 처가 교수를 굉장히 생각하고 걱정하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행동은 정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그 허리에 철새를 감아준다는 건 교수에게 노동을 강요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사하고 행동이 모순된 이런 기법을 통해서 현대인들이 처한 부조리한 상황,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모습을 이렇게 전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작품이 창작되던 그 발표 시기에도 그랬지만 요즘도 사람들이 그 물질적 가치 추구 이런 것 때문에 무의미하게 이렇게 일상을 반복하는 혹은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그런 기계적으로 노동하는 그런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원고지라는 작품은 그때도 그랬지만 요즘 다시 읽어도 오늘날 독자에게도 역시 똑같은 울림을 주는 그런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야기해준 이 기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작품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